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세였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양수발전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죠. 네, 시작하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 양수발전소는 어딜까요? 네, 바로 정답은 청평 양수발전소입니다. 여긴데요. 여긴 한국수력원자력의 청평양수발전소입니다. 여기는 그 이렇게 생겼는데요. 굉장히 호수처럼 생겼는데 이 안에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셈이죠. 이게 제가 터치하는 거 보이죠? 요거서 이제 양수발전소에 대해 소개하자면 상부댐에서 이제 하부댐으로 보내거든요. 이 물을 떨어뜨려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며 이제 전기를 만들어내서 이제 공장이나 가정에 보내는 원리입니다. 네, 청평 수력 발전소에 대해서 이제 다시 소개하자면 여기는 이제 밖에 여기서 이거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만들어졌고요. 그다음 전기를 무려 엄청 많이 사십만 뭐 그 정도 만들어낸다고 하고요. 그리고 크기는 대략 운동장, 그러니까 축구장 정도가 한 삼백칠십 개 정도 있어야지 그 정도, 이 정도 크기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평 양수발전소는 약 오 년 동안 천억 원의 돈이 들어갔고, 그다음 구십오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천, 천억 원이면 거의 서울에서 아파트를 대략 십억짜리를 한 백 개? 백 개 사고도 남겠죠? 아니, 백 개 사, 백 개 사면 될 것 같아요. 십억짜리. 백 개 사면 될 돈을 그렇게 많, 많은 돈 사용해서 지금 이 양수발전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구십오만 명이면 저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춘천, 저희가 제가 살고 있는, 제가 살고 있는 춘천인데요. 춘천이, 춘천의 인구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네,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제 청평양수 발전소를 만든 겁니다. 그만큼 이제 많은 사람들의 노력한 끝에 우리가 쓰는 전기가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양수 발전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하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